다녀오겠습니다.
다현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나 흘러 정말 내일이 수능이구나. 딸, 엄마는 딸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엄마는 그게 다야. 내가 나보다 멋진 삶을 살았으면 좋겠고, 내가 원치 않는 가치를 위해 사는 사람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고, 많은 걸 포기하면서 힘들게 살지 않길 바란단다. 딸, 지금껏 공부하느라 많이 힘들었지? 모질게 마음 먹고 친구들이랑 놀고 싶은 마음도 이겨내고 지금 이 순간까지 멋지게 살아온 우리 딸을 보면 엄마는 내가 정말 대견하고 고맙고 기특하다. 내가 피곤한 기색이 역력한 날이면 엄마는 정말로 마음이 무너지는 것 같았고, 내가 아픈 몸 이끌고 등교하던 날이면 엄마는 세상을 잃어버린 것만 같았어. 시험이 뭐라고, 대학이 뭐라고, 그저 공부하라 다그쳤던 나를 많이 원망했단다. 해줄 수 있는 게 많지 않아서 답답했고, 그나마도 내게 짐이 될까 두렵구나. 그래도 엄마가 내게 선물한 인생이 그 자체로 큰 선물이면 얼마나 좋을까? 딸아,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열심히 달려왔는지 누구보다 엄마가 잘 알고 있단다. 잘 보고 오라는 말도 하지 않을게. 그저 엄마는 너를 사랑한단다. 엄마는 그게 다야.